자동차 업체들은 승용차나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등 차종에 따라 일반 부품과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 등 부품에 따라 보증 기간을 각각 다르게 적용하고 있다. 대부분의 자동차 업체들이 기간뿐 아니라 주행 거리 제한도 두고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이 좋다. 특히 최근에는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 두기 때문에 서비스 센터를 찾지 못하는 고객들을 위해 몇몇 자동차 업체들은 보증기간을 수개월 연장해주기도 하고 있다. 현대차, 차체 및 일반 부품 보증기간 선택 가능 현대차는 승용차 중, 에쿠 스와 제네시스 프라 다의 경우 차체 및 일반 부품 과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 모두 5년 또는 12만 킬로미터 의 보증 기간 을 제공 한다. 두 차종 이외의 모든 승용차와 SUV 2018년 1월 1일 이후 출고 차량 기준에 대해선 같은 보증 기간을 제공하는데 우선 차체 및 일반 부품은 보증 기간을 선택할 수 있도록 했다. 2년 8만 킬로미터, 3년 6만 킬로미터, 4년 4만 킬로미터 중 선택할 수 있고, 보증기간 이내에 변경할 수도 있다. 엔진 및 동력 전달 주요 부품 보증기간은 5년 10만 킬로미터다. 전기차, 하이브리드차 전용 부품에 대한 보증기간은 별도다. 전기차 전용 부품에는 구동 모터, 감속기, E-PCU 인버터, 직류 전환기, 전기차 시스템 제어 장치, 완속 충전기 OBC 등이 포함되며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에는 구동 모터와 HPCU 하이브리드 전력 제어 모듈이 포함된다. 해당 부품에 대해 아이오닉 코나 일렉트릭은 10년 16만 킬로미터, 아반떼 하이브리드 6년 12만 킬로미터, 쏘나타, 그랜저, 아이오닉 코나 하이브리드 10년 20만 킬로미터, 아이오닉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10년 20만 킬로미터의 보증 기간이 제공된다. 넥소 수소 전기차 전용 부품 보증 기간은 10년 16만 킬로미터다. 기아차 K9은 차체 및 일반 부품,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 모두에 대해 5년 12만 킬로미터 보증기간을 제공한다. 그 이외 대부분 승용차와 RV 차종에 대해선 차체 및 일반 부품은 3년 6만 킬로미터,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은 5년 10만 킬로미터다. 다만, 스팅어 3.3t는 차체 및 일반 부품에 대해서도 5년 10만 킬로미터의 보증기간을 준다. K7 대부분 차 업체들 일반 부품 3년 6만 킬로미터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 5년 10만 킬로미터 한국 TM의 경우 대부분 차종의 차체 및 일반 부품에 대해 3년 6만 킬로미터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은 5년 10만 킬로미터 보증기간을 제공한다. 다만 전기차인 볼트 볼트와 볼트 볼트 EV의 차체 및 일반 부품 보증 기간은 5년 10만 킬로미터, 전기차 전용 부품은 8년 16만 킬로미터다. 르노삼성자동차는 모든 차종의 차체 및 일반 부품 3년 6만 킬로미터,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 5년 10만 킬로미터 보증 기간을 제공한다. 배터리는 2년 4만 킬로미터, 배기 가스 관련 부품 중 ECU와 총매 및 필터는 7년 12만 킬로미터. 그외 부품은 5년 8만 킬로미터. 전기차인 SM3, Z의 경우 구동 배터리에 대해 8년 16만 킬로미터 보증 기간을 준다. 쌍용차의 경우. 엔진과 변속기 5년 10만 킬로미터 배기 가스 관련 부품 중 ECU와 차체및 차체 일반 4, 부품은 차종별로 조금씩 다르다. 그 부품은 엑스턴 스포츠, 코란도 C, 코란도 스포츠, 코란도 투리스모는 2년 4만 킬로미터이며, G4 렉스턴 뷰티풀 코란도 2018년 5월 이후 출고된 G4 렉스턴과 2015년 5에서 6월 출고된 코란도 투리스모는 5년 10만 킬로미터다. 제어맨 m w 는 리스 또는 렌트카로 구매했는지 등 조건에 따라 5년 12만 킬로미터, 7년 15만 킬로미터의 보증 기간이 주어진다. 수입차 업체별로 천차만별 BMW의 경우 1 시리즈와 M 모델을 제외한 모든 차량에 대해 3년 20만 킬로미터의 보증 기간 워런티를 제공한다. 1 시리즈와 M 모델은 차체 및 일반 부품에 대해선 2년 20만 킬로미터, 엔진 및 동력 전달 부품은 3년 6만 킬로미터다. 배출가스 관련 주요 부품은 5년 8만 킬로미터, ECU와 총매 및 필터는 7년 12만 킬로미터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차체 및 일반 부품의 경우 2년 4만 킬로미터, 엔진 및 동력 전달 4만 2년 내에 는 6만 주행 거리 제한이 없다. 아우디의 경우 보증 기간은 3년인데 주행 거리는 제한이 없다. 코로나19로 보증 기간 연장해주는 차 업체들 코로나19로 보증 수리를 받지 못한 고객들에 대해 보증 기간을 연장해주기는 현대, 기아차는 올해 2에서 4월 사이 보증 수리 기간이 만료되는 고객들에게 6월 30일까지 보증 기간을 연장해주기로 했다. 보증기간 연장 대상에 해당되는 고객은 현대차와 기아차 고객센터를 통해 사전 정비 예약을 하고 6월 30일까지 현대차, 기아차 전국 서비스 네트워크 전국 서비스 센터 및 블루엔즈 오토큐를 방문하면 된다. 다만 2월부터 4월 사이에 현대, 기아차 전국 서비스 네트워크 입고 이력이 있는 고객은 연장 대상에서 제외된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지난 2월 15일부터 4월 30일 사이, 아우디는 3월 1일부터 오는 31일 사이에 보증기간이 만료되는 차량에게 각각 3개월씩 보증기간을 연장해준다.